여기 지금 사십오 도입니다. 그죠? 네. 정면에서 사십오 도 되는 요 지점 있죠. 네. 여기서 자꾸 좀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. 스윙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. 수평의 힘이 있고 수직의 힘이 있는데 수평의 힘이 좀 많아요. 지금 회전하시는 건 아니에요. 다행히. 이게 올리는 힘이 약간 부족해서 올리는 힘을 지금 좀 넣어주는 거죠. 그래서 이 사십오 도 올리고 사십오 도 올리고, 요것도 제 유튜브에 올렸는데 누가 또 카피해 가지고 가가지고 또 요거 가지고 뭐 또 레슨을 하더라고요. 또 그분은 제 거 카피한 거 확실해요. 왜냐면 그분이 빼가치를 얘기를 하던데 빼가치는 내가 만든 용어거든요. 그분은 진짜 이렇게 빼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보세요. 저는 그거 원하는 게 아니고 저는 똑바로 빠지기를 원해요. 근데 그 힘이 약하니까 똑바로 빠지는 걸 넣어주려고 하는 거죠. 이게. 여기 지금 사십오 도입니다. 그죠? 정면에서 사십오 도 되는 요 지점 있죠. 여기서 자꾸 좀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. 스윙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. 수평의 힘이 있고 수직의 힘이 있는데 수평의 힘이 좀 많아요. 지금 회전하시는 건 아니에요. 다행히. 이게 올리는 힘이 약간 부족해서 올리는 힘을 지금 좀 넣어주는 거죠. 그래서 이 사십오 도 올리고 사십오 도 올리고, 요것도 제 유튜브에 올렸는데 누가 또 카피해 가지고 가가지고 또 요거 가지고 뭐 또 레슨을 하더라고요. 또 그분은 제 거 카피한 거 확실해요. 왜냐면 그분이 빼가치를 얘기를 하던데 빼가치는 내가 만든 용어거든요. 그분은 진짜 이렇게 빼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보세요. 저는 그거 원하는 게 아니고 저는 똑바로 빠지기를 원해요. 근데 그 힘이 약하니까 똑바로 빠지는 걸 넣어주려고 하는 거죠. 이게.